핵폐기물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대한민국 방방곡곡 가져가라 핵폐기물 캠페인이 일주일 동안의 긴 여정을 마치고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핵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를 소비하고 혜택을 누린 것은 온 국민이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수도권은 그 전기 혜택을 부족함 없이 누려왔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는 이들은 발전소 인근의 주민들이었습니다. 피해자의 입장에 서 주십시오. 주민들의 몸에서 방사성 물질인 삼중수소가 검출되고 갑상선암을 비롯한 각종 질병에 걸려도 피해를 호소할 곳도 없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할 무한 책임을 지는 국가가 그 책임을 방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핵발전소 소재 지역에서 수십 년을 살아온 분들에게 핵 폐기물까지 떠안기려 하고 있습니다. 핵 없는 세상을 위한 한국 그리스도인 연대는 핵 문제는 피폭자의 자리, 즉 피해자의 입장에서 바라보아야 한다고 고백해왔습니다. 금번 대한민국 방방곡곡 가져가라 핵폐기물 캠페인은 핵발전소 지역 피해 주민들의 간절한 목소리를 알리기 위한 행사였습니다. 한마음으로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듣고 피해자들의 입장에 함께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왜 핵발전소에 이어서 핵폐기물까지 핵발전소 지역 주민들의 몫이어야 합니까? 대한민국의 핵발전소 태반은 지진의 위험이 상존하는 활성단층이 있는 지역입니다. 핵발전소가 사고가 나면 핵발전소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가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또 핵 폐기물을 임시로 오십 년간 보관하겠다고 건식 저장시설인 맥스터를 건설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문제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절차상의 하자가 있어 왔습니다. 심지어 공론 조작의 의혹까지 제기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론화에 앞서서 핵발전소 인근 지역에는 맥스터의 안전성을 홍보하는 현수막과 광고가 게시되었습니다. 도대체 왜 핵발전소 소재 지역에 임시 저장시설 안전성 홍보의 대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정말 그렇게 안전하다면 지진이나 해일, 태풍으로 인한 피해에서 상대적으로는 안전한 수도권이 그 후보 지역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모두가 함께 핵 폐기물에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핵 폐기물 문제는 수십만 년을 책임져야 할 문제입니다. 최종 처분하더라도 지진에 안정적이어야 하고 지하수와 접촉하지 않아야 하는 등 여러 기준을 통과하지 않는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임시 저장시설을 선택한 이유는 최종 처분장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유예하는 것이며 미래 세대의 책임을 전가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전기를 사용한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단순히 지역 주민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잊어버려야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모두가 함께 책임을 함께 짊어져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 해결을 위해 모든 국민이 함께 고민의 장을 다시 한번 열어가기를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정부가 이 문제에 책임있게 나서기를 요구합니다. 산자부가 실시한 공론화의 여러 문제점이 드러난 마당에 그 결과를 일방적으로 국민들에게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아울러 책임을 회피하고 임시 저장이란 이름으로 지역과 미래 세대에게 책임을 전가해서도 안 됩니다. 만약 핵폐기물 문제에 대한 답이 없다면 당장이라도 핵발전소를 멈추고 더 이상 핵폐기물을 만들지 않은 일부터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핵 없는 세상을 위한 한국 그리스도인 연대.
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만약에 이 노란색 통에